문법을 잘 모르지만 영어 문장 해석을 잘하고 싶다면 이제부터 이 강의를 꾸준히 들어보세요.
This decision, 이러한 결심, 뭐 결정이라고 해도 되고요. 이러한 결정은 was greatly, 이러한 결심은 was greatly influenced. influence 하면은 아, 일단 어, 이 decision은 결정이 되고요. 뭐 결심도 상관없어요. influence는 영향을 미치다예요. 영향을 크게 크게 영향을 be 플러스 피피니까 영향을 받은 게 되죠. 그래서 크게 영향을 받았다. by his mentor. 멘토는 멘토라고도 하지만 스승, 스승, 스승입니다. 누구냐면 오세창이라는 사람이죠. 콤마 콤마는 음, 뭐 부연 설명하는 걸로 해서 잠깐 끝내면 his mentor who 이렇게 연결되죠. 다시 말하면 명사 다음에 who가 나오는 케이스. 아, 일단 단어 independence는 독립이죠. independence. 그 다음에 activist는 운동가 또는 활동가. act가 활동하다. 활동되니까 활동가도 되고 운동가도 돼요. 그 다음에 keen 하면 예리한이고요. insight 하면 통찰력이에요. 일단 여기까지 먼저 보고. 자, 명사구 다음에 who가 오면 아, 좀 이제 아주 지겹죠? 뒤에 who 이하에 오는 절을, 절을 먼저 해석해서 명사를 꾸며줘라. 앞에 있는 명사는 스승을 꾸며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who was an 누구였다? Independence activist, 독립운동가였다. And 어 and가 왔네요. 그러면 앞에 어디와 뒤에 어디를 연결한다? 그럴 때 이제 뒤를 봅시다. 어떤 형태인 거 보죠. 어, 어 동사의 과거형이 나왔네요. 그러면 앞에 동사의 과거형 어디 있습니까? 음, was 여기죠. Was an independence activist. 그 다음에 had keen insight into Korean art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. 어떤 사람이었냐? 그 어떤 스승이었냐? 어, 독립운동가였고 had keen insight, 예리한 통찰력을 가졌다. 통찰력 어디에 대한? 한국 미술에 대한 예리한 통찰력을 가진 그의 스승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.
A tail, 꼬리입니다. 꼬리. 꼬리는 때때로 is added, 때때로 덧붙여진다. 어디에? To a kite, 연에. It can help. 한 덩어리로 띄었고요. Make a kite fly 띄었고요. More stably 띄었고요. 그 다음 뒷부분입니다. It can help. 그것은 도울 수 있다.
어, help 다음에 동사가 오면 뭐뭐 하는 걸 돕다, 뭐뭐 하도록 돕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. 따라서 it can help make는 만드는 걸 돕다 또는 만들도록 돕다 뭐 등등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자연스러운 거는 여러분이 찾아야 됩니다. 아, 여기는 또 어떤 구조냐? make 다음에 a kite라는 명사구, 그 다음엔 동사 원형인 fly가 나온 케이스죠. 아, 동사 원형인 fly, make. 이때 make는 사역동사겠죠? 사역동사가 나오면 주의할 점은 뭐다? 명사구 다음에 나오는 동사. 여기서는 fly예요. 그 동사 형태로 뭐는 안 된다? to부정사는 안 된다. 의미는 명사구가 명사구가 뭐뭐 하게 만들다, 뭐뭐 하도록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. 연이 날도록 만들다가 되겠죠. More stably, stable, stable 안정적인이에요. Stably는 부사로 안정적으로죠. 좀 더 안정적으로 날도록 만든다. 자, 이 부분에 어, 보면은요. 어떤 구문이 있죠. 어떤 구문입니까? 보입니까? Not just but also 어, 이런 식이죠. Not just A but also B. Not just A but also B인데요. By adding 어, 더해줌으로써, 덧붙임으로써 어, not just A but also B가 뭐였습니까? A뿐만 아니라 B도죠. 따라서 중력뿐만 아니라 항력. Weight는 중력이었어요. Drag는 항력이고요. 중력뿐만 아니라 항력을 its lower end, 하단부에 더해줌으로써 이렇게 해석이 되죠. 전체 해석이고요. The